날마다 행복한 묵상 34번째 주 에스겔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서 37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일부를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1번입니다. 에스겔을 이끌고 가신 곳은 어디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골짜기. 근데 거기는 뼈들이 가득한. 근데 그 뼈들 중에서도 완전히 마른 그런 뼈들이 가득한 곳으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끌고 갑니다. 무슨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까? 완전히 말랐다. 또 아주 가득했다. 그러니까 이건 이스라엘 이 사람들의 어떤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완전히 하나님이 없이 완전히 죽은 것 같은, 완전히 죽음 상태에 있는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완전한 죽음. 네, 이거는 우리가 이제 많이 생각을 해보셔야 될 중요한 주제입니다. 여러분, 완전한 죽음이라는 것은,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두 가지를 늘 기억하시면서 죽음을 생각하는 겁니다. 죽음은 새로운 시작이다. 죽었기 때문에 이제 다른 모든 과거의 것들은 끝나는 것입니다. 세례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죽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한다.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은, 완전한 죽음이라는 것은 새로운 시작의 첫걸음이다. 두 번째, 완전한 죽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완전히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상태, 그건 우리가 할 수 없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떤 거를 더 신뢰하게 됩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하시겠구나. 내가 할 수 없는 그런 완전히 죽은 것 같은 그런 상태, 그 상태에 빠지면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하시겠구나라는 희망과 새로운 소망을 가지는 것이 신앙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결론적으로 어떤 신앙인이라는 것은 우리 속에서 나의 에고, 나의 어떤 욕심, 나의 어떤 꾀, 이런 것들을 점점 점점 좀 사라지게 하고 그 내 자리 속에 비어져가는 그 공간에 성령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채워가서 결국은 내가 완전히 없어져가는, 그래서 내가 온전히 성령으로 충만한 존재가 되는 것, 이게 이제 신앙인이 추구해가는 그런 영적인 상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 육체도 점점 새어지지만 우리의 영혼이 더 하나님과 새로워지면서 우리 육체가 완전히 죽는 날 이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우리 인생 걸음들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걸음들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죽는 것이죠. 내가 죽어볼 때 거기서 하나님이 새롭게 시작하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마른 뼈 같은 그런 존재들, 거기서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해가시겠다, 그런 환상을 에스겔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2번입니다. 에스겔이 받은 명령은 무엇입니까? 4절과 5절에 보니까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자, 이 마른 뼈에게 말씀을 대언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마른 뼈, 완전히 죽은 이 마른 뼈에게 말씀을 증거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 하나님은 그런 마른 뼈도 포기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보기에, 우리가 보기에 전혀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 마른 뼈들, 거기다가 말씀을 던져보라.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도대체 이건 뭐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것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상태에 있는 패역하고 완고하고 전혀 소망이 없어 보이는 그런 마른 뼈들과 같은 그런 존재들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새롭게 살리신다 하는 것이 이 마른 뼈에 대한 또 다른 환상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 그 하나님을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이 아무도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나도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나 자신도 포기하지 않고, 그죠? 우리의 어떤 존재들도 주변의 사람들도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그 마른 뼈와 같은 그 사람들을 여전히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가는 것입니다. 자, 3번을 봅시다. 언제 마른 뼈가 살아나기 시작합니까?
자, 8절, 9절, 10절에 보니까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예, 말씀을 하시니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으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붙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대언하라. 그래서 그 말씀대로 대언을 하니까 생기가 들어가고, 그래서 그 마른 뼈들이 일어나서 큰 군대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생기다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전해지는 곳마다 새로운 창조, 새로운 부활의 역사들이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저런 사람들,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도 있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보기 싫은 사람도 있습니다. 저건 도대체 되겠나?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도 말씀이 전해지면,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가기 시작하면 새로운 창조가 시작된다. 그건 내 삶도 마찬가지죠. 내 삶도. 내 삶 속에서도 내가 생각하기에 이건 도대체 안 될 것 같은 그런 삶에 내 욕심, 내 욕망, 어떤 면에서 나의 어떤 습관, 이런 것들이 안 될 것 같은, 도대체 희망이 없어 보이지만 그곳에 하나님 말씀이 바르게 뿌려지고 거기에 말씀이 심겨지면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역사하시는, 그래서 내 삶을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이 어느 날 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6절에 보니까 너희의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되어지고, 그리고 또 생기도 들어가고, 이런 것들이 어우러졌을 때 새로운 능력이 있는 군대가 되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 속에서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이 뚝딱하고 그렇게 새로워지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 살수록 사람이 변한다는 것이 만만한 일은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런 마른 뼈를 군대로 만드는 그 능력을 믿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인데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나를 새롭게, 또 내 주변의 사람들을 새롭게 만들어 가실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나도 포기하지 않고 나도 그 길을 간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끝까지 내 삶 속에 심어갈 때, 저 사람 속에 심어갈 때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들을 우리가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죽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를 잘 돌아봅시다. 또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해야 될 것, 또 내가 어떤 말씀을 또 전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잘 묵상해 봅시다. 그래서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하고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군대가 되는 경험들을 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것은 유치부를 위해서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를 잘 드린 아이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유치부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큐티를 아이들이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잘 어릴 때부터 좋은 습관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가십니다. 마음에 깊이 잘 새겨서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해가며 우리가 죽어야 될 부분들을 죽었을 때에 역사하시는, 새롭게 시작하시는, 새 창조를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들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